안녕하세요. 민규짱TV입니다. 오늘은 딴 거 없이 그냥 대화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채널 주인 민규씨고요. 저희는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목, 금, 토, 일 4일 정도 있으면은 수학여행 가게 됩니다.
만약 호스피스 의사를 꿈꾼다 그러면 가장 첫 번째 자세는 뭐냐면요.
그때 이제 뭐 안 되죠, 배달이?
의학적인 자부심이나 또는 자기
예,
포장도 안 되죠?
전문성보다는 모든 사람과 협력하여서 환자를 주인공 자리에서
예.
18세 유노스 초딩 마냥 과자를 챙겨가게 생겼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뺏지 않는 그런 마음가짐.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이고 공포이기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, 죽어가는 사람을 곁에 있었을 때 평정심을 갖는 건 쉽지 않습니다.
암울하네요, 아무래도. 그쵸? 민규씨는 간식 어떤 거 챙겨가실 건가요?
자기 내면이, 마음이, 심성이
간식?
네.
전 그냥 애들이 사오는 거 먹어야죠.
안정되어야 되고 그런 안정감을 계속적으로
아, 네가 사올 생각
얻어먹,
유지할 수
없다.
예,
있는 사람이 이 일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또
그
얻어먹,
작은 좋은 행복함을 감사하는 일 하나로
전에 키워드가 하나 있죠, 우선.
예,
우선 황윤호의 민규 아버지 차 탑승이라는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,
더 크게 기뻐할 수 있는 에너지를 주고요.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환자와 보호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을 때
예.
제가 말씀드렸죠?
환자와 보호자들이 훨씬 더 행복을 느끼고 편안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아버지가 이제 블랙커피 좋아하시고 맛동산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, 그래가지고 근데 알고 계신가요? 맛동산 가격이?
호스피스 의사가 되기 위해서 일단 의사가 되어야 되고요.
몰라요. 맛동산이 가격이 얼마냐면요,
그 다음에
예.
3,900원입니다.
예?
전문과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.
3,900원이요.
개 비싼데?
말기 환자 또는 말기 상태에서 죽음 과정이 되었을 때 대부분 다 보조적인 치료를 선택하기 때문에 가정력과 의사들이 많이 관여가 되어 있고요.
맛동산을 그 반죽을 숙성시킬 때 국악을 틀어준대요. 네. 국악 틀어줘가지고 3,900원이래요.
적극적인 항암 치료라든가 암 치료를 하게 되면서 할 줄 아는 내과 의사들도 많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
어쨌든 민규 아버님한테 제 아침 새벽에 5시 반에 블랙커피를 한 잔 드려가지고 <laughs> 블랙커피랑 맛동산을 사서 이제 갖다 드릴 예정이고요.
수술하고 나서는 이제 계속 내과 병동에서 치료받다가 또 삶을 마감하는 경우도 있어서 내과 의사들도 많이 관심 있는 것 같아요.
민규 씨는 캐리어?
그래서 호스피스 의사의 길을 가겠다라고 결정을 했을 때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호스피스 완화의료 전문 인력 교육과정이
예, 캐리어죠. 배낭 들고 하기는 너무 배낭이 작은데.
저 같은 경우는 배낭이 이제 한 20kg 들어가는 배낭이기 때문에.
있습니다. 60시간의 교육을 받게 되는데 6시간의
군용 배낭 아니면
그쵸, 군용 배낭이기
실습도
캐리어가 맞지.
때문에.
또는 1차적으로는 기본적인 교육을 받으면서 호스피스 완화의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요.
위탁 보낼 겁니까? 아니면 들고 탈 겁니까?
들고 탈 수 있으면 들고 타야죠.
환자의 죽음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겪어야 되는 문제는 우리 안에서 굉장히 커다란 위축이 될 수 있는데요.
이게 규정이 있더라고요. 그 가로, 세로, 높이 해가지고 10kg가 넘으면 안 된다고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.
뭐, 옷 넣고,
혹시 아이패드 같은 거 챙겨오실 건가요?
진짜 고통 있는 환자 한 명의 삶을 그
아이패드 없는데.
아, 미안합니다.
괴로움에서 끄집어내서 행복하고 미소 짓는 죽음으로 만들어주는
갤럭시 때문에.
갤럭시 탭 챙겨오실 건가요?
것이 제 안에서 주체할 수 없는
생각은 해볼게요.
아니면 애니메이션을 이제 비행기에서 본다던가
커다란 희열과 감동이 느껴져요. 의사를 꿈꾸는 데
예.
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죠.
의사에는 많은 종류의 직업이 존재합니다.
그쵸.
의사, 내과 의사, 내과 의사, 내과 의사, 재활 의사,
이런 식으로 이제 녹화도 할 수 있고요. 이 영상은
이런.
그 안에 인간의 삶을 완성시켜주는 호스피스 의사도
아이패드 프로 5로 이제 촬영되고 있고요.
<laughs>
있습니다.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이제 너무 이제 학교에서 통제를 하다 보니까 뭐를 하고 놀지가 불분명하단 말이에요.
예.
시아버지와 며느리.
그쵸? 이제 뭐를 하고 놀아야 할까?
아버님은 며느리로
왜냐면 그 외출이 불가하고요, 우선.
예.
그렇다고 이제 늦게까지 놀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. 과연 뭘 해야 할까? 우리 뭐 하고 놀아야 할까?
베개 싸움.
네, 베개 싸움 첫 번째 리스트. 두 번째로 뭐 해야 될까?
두 번째.
밤은 길잖아.
브롤스타즈.
브롤스타즈.
간사 선생님, 사회복지사 선생님,
혹시 민규 씨도 새벽 6시에 그 사우나 대작전에 참가하실 생각 있나요?
예. 일찍 자야 가능한데 이제 힘들면 있죠.
제가 아침에 깨워드리면 가실 용의가 있나요?
예.
주영씨? 저 뚜영뚜영 팀 잠깐 나오시죠. 혹시 그 새벽 6시 아침 사우나 대작전에 참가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전 좋죠 나갑니다.
저 깨워드리면 가실 생각 있나요?
잠깐이죠.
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. 맥도날드 먹을까요?
맥도날드?
맥모닝 먹을까요? 맥도날드가 아침 배달이 괜찮죠.
아침에 배달시
아, 왜냐면 맥도날드가 걸어서 6분 거리에 있어요.
맥도날드 있어.
몇 백, 한 200m 아니에요. 괜찮은 것 같고요. 일찍 일어날까요?
그렇지 않을까?
일찍 깨우면 일찍 일어날 거죠?
예.
당신의 얼굴을 10점 만점으로 평가한다면?
10억 바퀴 돌리기.
매력 어필해주세요.
예.
인스타 공개 가능한가요?
아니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니요.
아니요, 한 10분짜리 영상 만들라고요.
어.
아니요,
다른 친구 끌어들이세요.
민규 씨 그래서
음.
궁금한 거 물어볼게요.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?
애니메이션이요?
네.
저 암살 교실이요.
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?
거기서? 저 아니요.
아니요, 전체적으로.
아, 가오노보로.
살 선생님 좋아하나요?
저 좋아하죠. 밖으로 퍼지면 안 될 것 같은데.
뭐 상관없죠, 이 정도면.
아니요. 상관있어.
이세계 아이돌 좋아하시나요? 왁타버스?
예. 진료부조.
네. 현재 그 수학여행에서 키딩을 주는 친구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뭐, 매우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혹시 그쪽에서 이제 민규님을 이제 영입하려는 제안이 있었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 같으면 제가 거기 살 뻔했죠.
지금 생각해도 거기 설 생각 없나요?
예.
평생?
예.
아쉽게 되었군요.
우리 그러면 아침을 공항 가서 먹을까요? 우동 같은 거? 간단하게.
그래서 식당 가면 이제
주영 씨는 뭐 타고 오죠?
뭐요?
주영 씨는 지하철 타고 오나요?
네, 맞아요.
여자친구랑?
네.
나는
아, 같이 그죠? 뚜영뚜영 <laughs> 브이로그 찍으면서 브이로그 찍으면서?
뚜영뚜영 보이려.
왜 없는데? 2,000원 있나?
뭐
가질래 그거?
통화권 안녕으로 기호 1번 안녕이고 어?
아니요.
도넛 쿠폰 1. 이건 꽤나 토론토.
왜 보여주고 있냐고.
볼까요?
어? 카드 스티커.
Espresso Bar and Dessert Bakery. Tutto Tonto.
티티텐테고.
tonto라는 게 tonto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스페인어로 바보라는 뜻이에요. tonto, tonto. tonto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요. 능동로 강신구.
넣어주세요. 카드 스티커. 잃고 온 놈들이 이거 붙이고 다니는 거죠.
그쵸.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게
뭐죠?
틴틴.
틴틴?
감사합니다.
정말 8분이야. 꺼도 될 것 같아.
아니요, 계정 주인과의 소통 시간이기 때문에.
난 주인이 아니에요.
계정 주인이죠, 민규
어,
아, 나랑 친구 먹을 때 이런 거는 이런 거 하지 말아달라, 감수해달라, 이런 거 말씀하신 거 있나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어요? 좆대로 하면 돼요?
<laughs>
가장 재밌게 본 영화?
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죠.
그거 안 봤어요.
아니, 봐야지 이거.
저거 봐야 돼요. 시간이 없어서 못 봤어요. 아직도 못 봤어요.
그게 마지막 땡작이었는데.
그 전 거가 뭐였죠?
인피니티 워.
까지 봤어요.
그게 재밌긴 했는데.
여기까지 봤어요.
아이언맨 못 봤어요.
그거 봤어야지. 이어진 건데
뻥이 끝나고 그거 봐야 되거든요, 우리.
지브리?
네.
나 이번 주 걸려있는데.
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.
이번 주 물려있어.
누구랑요?
홍채석.
그래. 주크도 봐야 되고.
응.
블루 어쩌고.
아, 블루 자이언트인가 재즈 하는 거.
블루 자이언트. 네, 저 재즈 좋아하거든요.
혹시 재즈가 뭔가?
샤바트비로 그런 거. 자, 재즈, 제가 그 빌 에반스의
아,
뭐 약간 Waltz for Debby라던가 그 Skating in Central Park 뭐 이런 걸 좋아하고요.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 뭐죠?
저요?
네, 제일 좋아하는 곡.
저는 키딩이 제일 좋지 않나?
이거 보고 말씀해 주세요. All time으로요?
예.
솔직히 나랑 평타 똑같이 썼는데 딜량이 나랑 두 배인 것 같아.
집중해야 공부. 다 힘들어.
그래요?
네.
그럼 오늘 이제 계정 주인과의 소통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60분 들려주면 안녕.
네.